저희 회사에 채용 공고를 올렸습니다.
진짜 거짓말 아니고 타이어가
많이 드세요.
그게 더
로이, 로이, 로이. 불신합니다.
저희 회사에 채용 공고를 올렸습니다. 지원자는 124명이 지원을 했고요. 저희 회사에 채용 공고문이 나오고 마찬가지 저희 회사 유튜버도 나옵니다. 젠코 이런 회사 생활도 나오고요. 이렇게 저희가 사람인이라는 앱을 통해서 직원을 채용했어요. 그래갖고 4명을 최종적으로 추린 분들이 솔직히 대박이었다. 역시 회장님의 안목은 고민도 안 했다.
고민도 안 하셨어요.
매장 딱 들고 올라가가지고 아 이거 좀 봐주세요 이거. 얘 누구 뽑는데? 설계 인원 뽑습니다. 그러면 설계 잘하는 사람 순서대로 나열해라 이러는 거예요. 그리고 했던 말, 지쳐서 나간다 하더라도 어쩔 수 없다. 지금 당장 우리한테 필요한 사람 뽑아야 된다. 네, 아마 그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라. 끝. 그래서 강대양 씨가 일단 뽑혔습니다.
몇 분 정도 찍어야 되는? 지금 보면 바로
그냥 배치로 그냥 아무런. 그게 더 안 좋은 건데.
그게 더 안 좋은 거 아니야?
혼자서 사고 많이 났어요? 차 많이 박았어요?
혼자 박았어요.
저는 그 상황에 갔어요. 얘가 내가 전화가 온 거야, 위급하게. 그땐 팀장이니까. 팀장님 큰일 났습니다. 왜? 차 박았습니다. 아, 뭐 어떻게 뭐 심하게 났나? 누구 박았나? 혼자 박았습니다. 어딘데? 얘가 내려오고 있어. 아, 갔어. 보통 차를 박으면 이제 어디 갓길에 뭐 부딪혀서 박았거나 아니면 뭐 전봇대를 박거나 이렇게 하면은 차가 그래도 멀쩡하게 있어야죠. 근데 가는데 이렇게 탁 가는데 밤이잖아요. 갑자기 타이어가 하나가 이렇게 딱 떨어져 있어. <laughs> 진짜 거짓말 아니고 타이어가 길바닥에 이렇게 하나 딱 떨어져 있고 무이상 범퍼도 떨어져 있고 <laughs> 조각이 한 50m 상간으로 이렇게 벅벅 있는 거야.
잔재들.
차를 갔어. 차 타이어가 두 쪽이 날아가고 없는 거야.
아, 뭐랑 뭐랑 부딪힌?
혼자 그냥 넘어갔어.
지 혼자 그냥 밟다가.
그냥 지 혼자 생 돌은 거야.
이거
그 다음에 제가 운전하다가
연쇄적 반응.
내가 대충 들었거든. 둘이 출장 갔다가 한우이가 먼저
이거 근데 입 맞춘 걸 수도 있어.
맞아.
<laughs> 한 사람이 다 했는데
아, 그럴 수도 있네.
나누자.
남자다 이거. 반반 나누자. <laughs>
내한테 전화가 온 거야. 차 박았다고. 그래서 진짜? 그래서 또 끊고 와서 또 한 시간인가 뒤에 또 자기가 박았다고 전화 오더라고.
차 박을 수 있다고. 그러니까 차 많이 박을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타요.
조심하게 타면 돼. 진짜.
회사 차 타고 다니는 거 아니에요?
회사 차 타고 다니세요. 마음껏 박아도 돼요. 알겠죠? 많이 박으셔도 돼요. 조심 운전하고. 자, 이제 일하자. 아씨, 또 놀았다 자꾸. 자, 그거.
쌍라이트 켜볼까요?
어디 보자. 어디 물린 거?
네?
이거 온몸에 그거 있어. 목이 다 물렸어요.
지금도 있어요. 이게 안 없어져요.
보자 좀.
바지 벗어야 돼.
바지 진짜 몰라. 아, 진짜 심해. 진짜 심해 얘.
어? <laughs>
다 어디가 본데?
어디 갔노?
털밖에 없다, 털. 다리 털밖에 없다.
아, 아니 진짜 심했어요. 맞죠?
태국이 화나면 끝났어.
봤잖아요.
와, 그래, 심했던 것 같다.
진짜 심했어요. 이까지.
사자 한 판 해라, 너희 둘이서. 1등을 한번 가려봐라. 메밀꽃 필 무렵 시작.
근데 이거 왜 맨날 하는 거예요?
응?
이게 업무와 연관성이 있어요.
연관돼 있어. 사자가 중요해.
빨리.
엔터. 몇 톤데?
300판 되죠?
349탄에. 아! 우와.
빠르다.
와, 박현철 빠르다.
빠르다.
안 돼!
<laughs> 걸렸다, 말렸다, 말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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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린다. 와, 440. 아, 무슨 아! 아! 한번 주세요. 아, 이겼다. 와, 이조학 이겼다. 이조학 졌다.
주학씨 몇인데?
359.
359?
349. 아니, 샐러드 좀 먹고 해요. 어, 이거 괜찮은데?
어떤 거요? 아, 밟고 올라가는 거요? 밟고 올라가 보세요. 깨질 것 같은데요. 너무 약해요.
아니, 고무 있어. 내가 보고 제일 괜찮은 것 같은데?
제가 사는 건가요?
네. 직접 사세요.
저는 이게 더 좋아요. 이게 더 튼튼한데 아까 그건 플라스틱이었고. 완전 귀엽다. 동물원.
하나 찍으세요. 하나 사줄게.
이거요. 강아지. 어?
그래.
로이! 로이! 로이!
여기 있는데.
어? 로이! 로이 여기 있는데요. 아, 이것도 너무 그거예요. 너무 플라스틱.
아, 진짜 그놈의 플라스틱.
<laughs> 플라스틱 불신합니다.
왜 한 번씩 만져보고 있어요? 깨타게. 한참 가야 되는 거. 나온 김에 베개 하나 살 거야. 이거 사야지.
출장을 자주 가니까
차에서 주무시는 거예요?
호텔이나 이런 데 가면 베개가 내랑 안 맞아가지고.
아, 헐.
아, 이거 하나 사봅시다. 뭐 싸니까. 안 튼튼해 보여요?
이거, 이거 하세요.
좋은데. 넘어갈까요?
아니요? 아이,
이게 내가 봤을 때 적당한 것 같다.
아, 낮아서요?
낮아서 단단하고.
맞아요. 이거보다는 이게 더 단단해 보여요.
두 개 사야지. 됐다, 샀다. 더워. 일로 와봐, 내가 제일 재밌는 거 하나 보여줄게. 저 인테리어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거 오른쪽. 이거 한번 봐봐요.
이거 뭐예요? 우와!
예쁘죠?
완전 귀엽다.
원래 사무실에 이렇게 해보려고 했었어요.
귀엽다.
어떤 것 같아요?
귀여워요. 하지만 실용성은 조금 떨어져요.
괜찮은 것 같아요? 쓰려고 한 게 아니고 인테리어.
아, 인테리어용.
회사 입구에 사무실 벽에다가 이렇게 박아놓으면 어떨까 싶더라고.
귀엽긴 하다.
짜잔. 회사에 살 것들을 많이 샀습니다, 여러분.